자, 안녕하세요. 일공구의 조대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청담 엑스라이더 본사를 지금 가는 길입니다. 그래서 이 추운 겨울날 천천히 라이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데 너무 추운 것 같아요. 너무 추워. 어, 지금 출발 시점부터 얼어서 꽁꽁 싸매고 가는데 그래도 더 추운 것 같긴 하네요. 제가 가면서 자, 올해 지금 겨울철 지금 배터리 관리 요령들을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이 영하 이 도인가 그래요. 영하 이 도인가 그런데 춥죠? 어, 추워. 근데 지금 요즘에 지금 타시는 분들은 이전에 비해서 배터리 소모량들이 아주 많다. 어, 생각보다 안 나온다. 뭐가 이상이 있다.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. 아닙니다. 지금 현재는 어, 상온이 아니라 또 이제 영하에 떨어지고 기온이 확 떨어지다 보면 배터리 자체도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어느 정도 발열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. 그러면서 이 배터리를 좀 어느 정도 온도를 유지를 시켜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외부에서 차가운 온도가 막 때려! 막 때려! 그럼 어떻게? 계속 보호해야 돼. 그러면 어느 정도 보호를 위해서 발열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, 보호한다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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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어, 뭐야, 뭐야. 싹.
편하게 보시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.
제가 이 모습은요, 지금 따릉이 세대가 <laughs> 편도 주행을 했어요. 원래는 일렬로 가는 게 정상인데 친구분들끼리 한강을 지금 가고 다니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살짝 피해 가려고 했는데 한 분이 친구의 목소리를 듣고 갑자기 또 저쪽으로 갑자기 트는 바람에 사고 날 뻔했습니다. 한강에서는 주행하실 때 꼭, 꼭 안전하게 주행하셔야 됩니다. 그러려면 행으로 다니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. 일열로 꼭 다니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떼빙 하시는 분들, 어, 떼빙이라고 하면 잘 모르실 텐데 단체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럴 때는 꼭 세 대에서 다섯 대 정도씩만 나눠서 다니시는 걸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릴게요. 이유가 너무 뭉쳐 다니면 또 추월하려고 하고 따라가려다 보면 다른 분하고 부딪힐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한 열에는 세 명에서 다섯 명 max, 그리고 행주행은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어, 한강뷰, 아, 기똥차네. 근데 보이는 거 추워 보입니까? 따뜻해 보입니까? 겁나 춥습니다. 아주 아주 춥다는 거, 이것만 꼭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아 맞다. 배터리 관리 요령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이 겨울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소모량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. 그래서 배터리들 그 표면에 배터리 좀 감싸주는 방열재라든지 덮개들을 좀 씌워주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. 그러면 배터리가 확실히 적게 소모된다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. 그렇다고 뭐 핫팩을 붙이거나 뭐 그러시지 마시고요. 덮개나 좀 감아주시면, 특히 저 말고 배달하시는 분들이 배터리 소모량이 정말 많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좀 감싸주시거나 덮어주시거나 이렇게 관리하시는 거 추천. 그리고 배터리 집에 나왔다고 그냥 두고 차에 붙인 상태로 두고 그냥 올라가시는 건 비추천합니다. 이유가 방전될 수 있으니까 꼭 배터리 챙겨서 상온으로, 상온에서 보관하시고 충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의 멘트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. 항상 안전하게 주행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